산타클로스 같네.
아, 승우 아저씨 같아.
응, 승우야.
어어어. 엄마도 타봐.
엄마는 뚱뚱해서 못하지. 너 이거 전에 탔었어?
아니.
처음 타는 거야? 오, 그래?
너 그래도 모래를 많이 타려고.
아, 승우 손 안 시려워?
응.
모래비가 내렸어?
응. 아, 나 좀 살려주세요.
어! <laughs>
때문에 걸린다.
아, 그거 알았어. 이거 3개 주세요.
응.
옷 갈아입고 해야지.
그 옷, 파란색이 없는데.
파란색 뚜껑이 없어.
왜?
엄마 잃어버렸어.
왜?
모르겠어. 어디 있나?
파란색이 다 찍을 것 같은데.
맞아.
내가 예쁘게 아는 친구가 어디 없어?
승우가 제일 색칠을 잘하는 친구야, 그럼?
응.
오.
오, 그것도 사다 놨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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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뚜껑에 다 묻었다.
다 묻었어? 어우, 진짜. 뭐야, 이거?
할머니! 퇴원 축하해요.
태원 축하해요. 아이고.
엄마!
너 먹지 마, 그만 먹어.
축하해! 축하해!
시작. 퇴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퇴원 축하합니다.
재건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할머니, 퇴원 축하합니다.
난 불어주지.
불어, 불어.
입에 뭐가 있어서 물어봐.
왜 안 불어줘? 어쭈?
됐다. <laughs>
내가 너무 잘라. 내가 이렇게 불어줬나 봐.
아, 잘했어.
근데 이거 빼자. 아마 친구가 이렇게 뺐어.
아, 먹어, 이제 그만하고.
아이고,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오이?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어?
아파, 아파. 아파, 아프지? 아유, 진짜.
이렇게 자국 났어. 여기 봐. 빨개졌지?
그거 봐, 아프지?
끝이야?
응.
다 바른 거야?
응. 저기 수영장도 있는 것 같아. 다른 친구들 다 받았을까?
맞아? 슈퍼구조대 맞아?
근데 내가 나가진다. 정말 슈퍼구조대 딸딸가 근데 없는데. 엄마, 이거만 먹고 주세요. 예. 아빠다.
기다려주라고 할머니랑 아빠랑 엄마 밥 먹는 거.
밥 먹어.
아, 창피해.
나오게 해줘.
그거 나오면. 창피해. 그만해.
생각해.
됐어요?
걔 오렌지 엄청 잘 먹어. 얘도 엄청 잘 먹어.
오렌지 먹고 구슬 아이스크림 먹고 막 그러는 거야?
뭐야?
밑에서 몰래 먹는 거야? 할머니가 주신대.
그럼 충어 아름다운 이거 살, 엄마 충어 아름다운 이거랑 이거 살 거야.
승아, 이거 가윤이 이모가 주는 게 이건데? 이거 하나 살까?
이거 살 거야.
이거 하나 살까? 엄마가 이거 사줄까?
아니.
맛있게
할머니 레몬 좋아하잖아요. 레몬.
최고 최고 최고.
아, 승아도.
레몬 좋아하는 거 알고. 아.
뭐야, 너?
날 건드리기.
누가 했는데?
아,
여기 보세요. 가연아.
너무 배경 안마 의자. 가보자. 어, 그거 타! 거기 타, 이제. 올려준다. 땡, 땡, 땡. 아, 가윤이 떨어졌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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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승우 떨어졌고요. 가윤이 떨어졌고요. 라은이도 떨어졌어요. 준비.
시작!
정말.
여기에 불이 하나, 여기에 불 있는데. 우와! 맛있겠고요, 맛있겠고요.
라은이, 승호.
저것도 올라가는 거야? <laughs> 1등 있을 수 있어.
내년에는
여기 작은 성우.
우리 나이가 찍어, 나이가 나나.
해외에서 모임 하나요. 라이야, 라이야, 뭐 가질래? 라이가 먼저 골라.
나이 가져가. 골라 골라. 가져.
어, 라이, 가윤이 됐습니다.
아. 나야 이거 두고 아빠 1등이야.
이거 번호.
이거 야인시대 아니야?
뭐해?
승호야 그거.
왜 갑자기 또
내 친구들.
<laughs>
춤출 때구나 얘네들.
그만 먹어요. 아니 너무 많이 먹어. 잘 치잖아 나은이.
어? 와, 가윤이 봐.
오, 다리 봐.
나은아 내려와서 보여줘, 내려와서.
상하체가 지금 좋아.
가윤이가 제일 잘하네.
엄마, 지금 땀 나는 거 봐.
<laughs>
야, 무슨 진짜 무슨. 하늘을 왜 쳐다봐?
아, 뭐야.
찾았다. 나이 노래 찾았다.
얘 다리로.
셀카.
가연아 지금 아니 그러니까 손으로 찍지 마, 가연아.
아니야, 나 이거 먹을래.
아, 손으로 찍어 먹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대우 먹어.
우리 라이 어떡해.
라이야, 라이야.
시장에 라이 라이.
먹어, 가연아.
이거
내가 아빠 대신.
엄마, 아빠 대신 우리가 진짜 많이 먹을 거야.
그래.
나 이거 먹어. 저 얘도 뭐라도 줘야지.
네, 크리스마스. 네, 크리스마스.